네, 전대리 나온다, 얼굴이.
음.
<laughs> 잘생긴 전대리가 나왔네, 얼굴이. 자, 안녕하세요. GLM 라이브 띵뚱의 신대표입니다. 오늘은 어, 새로운 업체에 방문해서 좀 보여드리고 싶은 제품이 있어서 지금 제가 여기 잠깐 켰습니다. 왜냐면 이 컬러감이 너무 예뻐요. 제품들이 하나같이 이렇게 보시면 컬러감들이 이 바깥이랑 안쪽이 다 다르게끔 이렇게 지금 제작이 된 제품들이 있어서 네, 이렇게 <laughs> 지금 요거는 사실 제가 너무 많은데 다는 못 보여드릴 것 같고요.
발.
있는 것만 먼저 좀 보여드릴 것 같습니다. 다 이렇게 끈도 이렇게 있어가지고 투톤으로 좀 제작이 됐는데 데일리로 좀 매시기가 어떨까 싶습니다. 제가 봤을 때 선물용으로도 좀 괜찮을 것 같고요.
음.
어, 요렇게 약간 요런 식으로 포인트를 좀 줘서 만든 것 같아요.
예.
네, 그리고 제가 <laughs> 요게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그림이 있는, 네, 이게 이제 가방인데 어, 조금 포인트가 되게끔 이제 옷을 조금 무난하게 입고 가방으로 포인트를 좀 주면 어떨까 싶어서 요거를 지금 픽을 했는데 이게 이제 전대리가 이거를 보내줄 수 있을지 없을지 지금 <laughs> 너무 예쁘죠?
昨天哪个送的？
네, 너무 예뻐서 제가 요건 하나 좀 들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他说这 送 的我已经给了。
요렇게 어, 다 컬러감이 있는 거 위주로 네, 하면 좋을 것 같아요.
你说 嗯，哪个人发 一个？
이렇게 예, 약간 컬러감이 있는 거 위주로 어, 되게 많아요.
그죠.
종류가 많은데 그 중에서 제가 약간 포인트가 되는 컬러 위주로 이렇게 지금 제가 조금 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你啥？
아, 예쁘죠? <laughs> 자, 여기 되게 많아요. 근데 보시면 이런 것들도
어.
네, 이런 것들도 있고 이게 근데 어떤 거는 통관이 되고 어떤 건 통관이 안 된다고 제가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嗯，你看一下，你看个送的。
그래서 다는 안 될 거예요. 음. 네, 컬러감이 너무 예쁘니까 제가 전체적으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자, 그리고 저희가 이번에 캔버스 라인들 했었는데 그 캔버스가 좀 질이 좀 달라요. 요런 질이, 예, 탄탄한 게 아니고 부들부들한 재질, 요 재질로 나온 제품들이 여기도 좀 많네요. 자, 그리고 여기는 어, 오피스 걸들이 매게끔 좋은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요렇게 예, 에이포가 들어가고 예, 아이패드가 들어가고 예, 노트북이 들어갈 만한 요런 느낌의 제품들이 있네요. 네. 음. 네. 요렇게 예. 컬러감이 예뻐서 제가 요거는 어, 지금부터 매시기 좋을 것 같아서 요건 좀 했어요. 제가 요거는 한국 가서 제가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到时候会我们这代言的，
오늘 보여드릴 제품들이 많아서 다는 못 보여드릴 것 같고, 요거는요 지금 요 컬러 하나, 어, 컬러가 두 개인가 더 있는데 하나씩밖에 없대요.
二幺零到时候。
이거는 어, 다 판매를 하셔가지고 재고 없다고 합니다.
对，
저 이거 좀 예쁜데 데일리로 매기 좋을 것 같은데 요건 제작을 해야 된다네요. 그래서 있는 거는 제가 다 가지고 가는데 네, 없다고 해서 어쨌든 제가 달라고 했어요. 뭐 샘플이라도 있으면 나중에 제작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요건 제가 달라고 해서 요거는 제가 가지고 갑니다, 한국에. 자, 그리고 요거 자, 좀 점잖하게 어떤 모임에 가셨을 때 드시면 참 좋을 만한 모델들, 요런 것들도 지금 네, 가죽이라든지 요런 것들이 예, 부자재랑 요런 것들이 잘 만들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컬러감이 지금 네 가지 컬러인데 이제 앞으로 이제 크레는 좀 덜 나갈 것 같아서 컬, 크레 빼고 두 가지 사이즈로 해가지고 네, 작은 거 큰 거 이렇게 좀 준비를 했습니다. 요건 제가 한국 가서 요거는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예. 안 그래도 여기 사실은 너무 예쁜데 저번에도 왔었거든요. 보여드리라 했는데 못 보여드렸었어요. 근데 요게 참 예뻐요. 음, 가져가고 싶은데 전대리가 보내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 <laughs> 보내줄 수 있어요? 전대리? <laughs> 예, 예쁜 컬러도 되게 많네요. 예, 많고 여기 뭐 다른 것들도 있는데 제 눈에 예쁜 거 위주로 해서 저 가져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게요, 조금 비싸게 많이 나와 있는데요. 싼 거는 가죽이 많이 부드럽지가 않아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이거를 그냥 제대로 판매를 안 했어요, 사실은.
它大手工缝了，就一边有十六 针，一针跟的手工缝，
요 디자인이 근데 요 업체는 조금 부드럽긴 하네요. 가격도 다른 데보다 조금 저렴하긴 한데 어, 기본 단가가 좀 있네, 이 가방이.
然后 它不不是防水，
맞지? 좀 비싸네. 근데 아, 이런 말씀 말라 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这个这个他知道了哦。
음, 음. 아, 요, 요, 여기서 보여주세요. 사장님 여기서.
嗯，对，这样子哦，没关系。
어, 자, 저거 방수대. 어, 나, 어, 오케이. 이거 이제 사장님이
哎，
<laughs> 어, 사장님이 죄송해요. 목소리 다 갔어. 죄송합니다. 이거 사장님이 이거 방수 된다고.
嗯，
오, 방수 <laughs> 계시야.
哎对，OK，
어, 되게 적극적이시네요. 이거 방수가 됩니다.
啊，是，外面有人做一千块钱的都不要防水的，我们这个全都是有防 水 功能。
생활 방수가 되니까 편안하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 어, 여기 다 방수가 된다고 하네요. 오늘 이제 첫 거래를 했으니까 오늘 여기까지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유.